중국 청나라 구 대 황제인 함풍제는 도광제의 사왕자로 스무 살의 나이에 즉위하여 서른 살에 병사하면서 십일 년 동안 고통 속에서 살다가 죽은 황제라는 뜻으로 고명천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아버지 도광제가 쉰 살이 될 때까지 황후에게서 적자가 태어나지 않자 함풍제의 생모인 정귀비는 황제의 총애를 받기 위해 태의에게 약으로 아이를 빨리 낳게 해달라고 하였기에 함풍제는 조산으로 태어나면서 산모와 아이가 모두 허약했다고 하는데, 실제로도 함풍제는 어렸을 때 천연두를 앓아 얼굴에 곰보 자국이 있었고 사냥 중에 낙마하여 부상을 입은 이후부터는 장애가 남아있어 행동이 조금 불편한 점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총애를 받은 모친 정귀비는 함풍제를 낳고 황귀비로 책봉이 되지만 결국 한창 나이인 서른세 살의 일기로 병사하면서 당시 열 살이었던 함풍제는 훗날 효정 성황후가 되는 정귀비에 의해 자라게 되었고, 정귀비는 슬하의 아들 혁흔과 함께 두 아들을 정성껏 보살폈습니다. 함풍제는 혁흔보다 두 살이 더 많은 형이었고 함풍제는 적자, 혁흔은 서자였지만 두 사람은 함께 공부하면서 친형제처럼 친하게 지냈는데, 동생 혁흔은 타고난 재능과 함께 문무를 겸비했을 뿐만 아니라 개방적인 사고로 세상을 바라보는 능력도 우수하여 시간이 흐를수록 아버지 도광제는 제왕의 제목감으로 혁흔을 고민하기도 하지만 함풍제는 어진 성품과 효도로서 도광제를 감동시키면서 결국 황실의 전통에 따라 함풍제가 후계자가 됩니다. 참고로 동생 혁흔은 제이 차 아편전쟁 이후 도망간 형을 대신하여 영국, 프랑스와 베이징 조약을 체결하고 서양의 기술을 받아들여 엉망이 된 청나라를 근대화로 이끌며 서구 열강에 대응할 수 있도록 청나라의 자강운동을 시작했던 공친왕입니다. 천팔백오십 년 아버지 도광제가 예순여덟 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고 스무 살의 함풍제가 청나라 구 대 황제에 오르지만 불행하게도 함풍제는 즉위하자마자 내후 외환에 직면하게 됩니다. 태평천국이 남경을 점령한 것이 내후라고 한다면 영국 프랑스 연합군이 북경을 함락한 것은 외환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함풍제가 즉위한 바로 그 해인 천팔백오십 년 중국 사상 최대 규모의 민란인 태평천국의 난이 시작되었습니다.
사실 청나라는 건국 이후 강희, 옹정, 건륭제를 거치는 백오십 년 동안 나라가 번창하면서 청나라의 인구는 일억 사천만 명에서 사억 삼천만 명으로 늘어났지만 이 때문에 일 인당 경작지가 절반으로 줄어 가난한 농민들은 땅을 팔아 일시적으로 굶주림을 피하며 결국 소작인으로 전락하게 되는데 가난과 기근에 허덕이며 민심은 점점 흉해져 갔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청조는 제일 차 아편전쟁으로 영국에 패배하여 굴욕적인 난징 조약을 체결하면서 동양의 질서를 주도하던 중국의 권위가 완전히 무너지게 되고 정치는 부패했으며 관료는 무책임하면서 매관매직이 성행하였습니다. 게다가 난징 조약으로 한 개였던 항구가 다섯 개로 개항이 되면서 광동 지방에는 경기 침체와 대규모의 실업 사태가 발생하였고 아편 거래가 합법화되면서 은의 해외 유출이 가속화되어 당시 청나라에선 세금을 은으로 걷어들였는데 은이 부족해지면서 은가격이 오르며 물가가 폭등하여 세금을 못 내고 도망가는 농민들은 도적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백성들은 하루하루 힘들게 살아가다가 청조에 실망한 사람들이 대거 모이면서 만주족을 멸하고 한족을 부흥하자는 멸만 흥한 운동을 일으키기에 이르는데 이것이 바로 태평천국의 난입니다. 이 난을 주도한 홍수전이라는 인물은 본래 광동성 화현에서 농업을 종사하는 객가 출신의 유생으로 생활 수준은 본토 주민보다 못하였으나 홍수전의 집안은 비교적 여유가 있어서 홍수전이 다른 형제들보다 낫다고 생각한 부모님은 그의 학업을 지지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홍수전은 십사 년간 과거시험에 네 차례나 연달아 떨어졌고 상심한 나머지 급기야 신경쇠약에 걸려 사십 일 동안 혼수 상태로 헤매다가 환몽을 경험하게 되는데 꿈속에서 그는 한 백발의 노인이 나타나 칼을 건네주면서 도탄에 빠진 백성들을 구하라는 환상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홍수전은 꿈에서 자신이 예수의 동생이라고 계시를 받았기에 태평천국이라는 기독교 국가를 만들고자 하였습니다. 태평천국의 이상은 밭이 있으면 같이 갈고 밥이 있으면 같이 먹으며 옷이 있으면 같이 입고 돈이 있으면 같이 쓰자는 구호 아래 사회의 소외 계층에 강한 호소력을 발휘하면서 그 세력은 순식간에 불어나고 날로 강해져 마침내 천팔백오십삼 년 옛 명나라 수도였던 남경을 점령하였고 홍수전은 그곳을 수도로 정해 청경이라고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이렇듯 유일하게 전국적으로 발전한 태평천국의 난은 남녀평등, 사유재산 금지, 전족과 같은 구세대 악습을 타파하고 아편을 금지하는 등의 급진적인 사회개혁 정책을 내놓으며 사람들의 지지를 얻어 남쪽의 여섯 개 성이 태평천국의 수중에 들어오면서 신도는 백만 명으로 불어나게 되는데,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이들의 이상도 변질되어 태평천국의 지도층은 오히려 청나라 관리 못지않은 약탈 행위를 저지르면서 인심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지도층의 내분이 심각해지면서 힘을 잃어가자 함풍제는 증국번을 지휘관으로 임명하여 본격적인 반격에 들어갔고, 멀리서 중립적인 입장으로 지켜보던 서구 열강들이 청조에 협조하면서 태평천국의 몰락은 앞당기게 되었습니다. 태평천국의 난은 십삼 년이나 계속되어 함풍제가 죽은 이후인 천팔백육십사 년 태평천국의 수도인 난징이 함락되면서 끝이 나지만, 청나라는 막대한 전비를 소모하며 재정이 완전히 탕진되었고 가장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남방 지역이 초토화되면서 청나라는 사회 경제적으로 피폐해지게 됩니다. 한편 영국은 제일 차 아편전쟁의 승리가 중국과의 무역에서 막대한 경제적 이익을 보장해 줄 것으로 확신하였으나 다섯 개의 항구를 개방했음에도 불구하고 교역량이 늘어나지 않았고, 영국의 주요 수출품인 아편 또한 중국 농민들이 몰래 자체 생산을 하면서 소비량이 크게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중국 내에서는 서구 자본주의 침략에 대한 저항이 커져가면서 영국에 대항하는 민중운동이 빈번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이에 영국은 중국을 굴복시켜 더 유리한 조약을 체결하고 싶었으나 당시 아편전쟁 이후 얼마 동안은 러시아와 크림 전쟁을 치르고 있었기 때문에 여의치 않았는데 때마침 전쟁의 빌미를 제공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것이 바로 애로호 사건으로 영국은 청나라가 애로호라는 중국인 소유의 불법 아편 선박을 체포한 적이 있었는데 그 배에 걸려있던 영국 국기를 바닥에 내팽겨쳤다는 이유로 청나라에 시비를 걸기 시작합니다. 이 애로호 사건에 실제로 영국 국기가 그 배에 있었는지도 불투명할 정도로 어이가 없는 사건이었으나 영국은 청나라에 선전포고를 하였고, 이어서 프랑스도 프랑스 선교사가 중국에서 처형당한 것을 빌미로 전쟁을 선포하면서 결국 청나라는 당대 최강국인 두 나라와 전쟁을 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되는데 이것을 제이 차 아편전쟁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미 태평천국의 난으로 국력을 거의 소모해버린 청나라는 더 이상 서구 강대국들을 상대할 힘이 없었고 결국 러시아와 미국이 중재에 나서면서 천팔백오십팔 년 티엔진 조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이 조약은 그동안 광저우에 머물렀던 외교관이 북경에도 머물 수 있으며 열 개의 항구를 추가로 개항하고 기독교를 인정하는 것이었는데 조약의 도장을 찍기 직전에 여러 착오가 생기면서 청나라가 조약 사절단이 탄 배에 폭격을 가하며 전쟁이 재발되었고 결국 영국과 프랑스 연합군이 수도인 베이징을 함락시키자 황제는 피서산장으로 도망쳐 버렸습니다. 영국과 프랑스군은 중국 역사상 가장 화려하고 규모가 방대하며 수많은 진귀한 보물들을 소장하고 있는 황실 정원이자 별궁인 원명원을 닥치는 대로 약탈하고 불을 질러 파괴하기에 이르렀고, 함풍제는 원명원 이후 중국의 심장이자 상징인 자금성이 불탈 수도 있다는 위기감에 무조건 강화를 지시하면서 황제를 대신하여 동생 공친왕은 영국, 프랑스와 교섭하여 천팔백육십 년 베이징 조약을 다시 체결합니다. 베이징 조약은 앞서 티엔진 조약을 승인한 것 외에 배상금을 추가로 지불하고 열 개의 항구를 추가로 개방하면서 영국, 프랑스, 러시아, 미국의 외교 사절이 베이징에 상주할 권리를 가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영국은 홍콩 구룡반도의 일부인 야우찐몽을 손에 넣게 되었고 이때부터 중국인들은 노동을 위한 해외 이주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베이징 조약의 최대의 이익은 러시아가 차지하였는데 협상의 중재 역할을 했던 러시아는 약해진 청나라를 압박하여 천팔백오십팔 년 외흥안령과 흑룡강 사이에 육십만 제곱킬로미터를 할양받았고 천팔백육십 년에는 우수리강 동쪽 사십만 제곱킬로미터를 얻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야욕을 채운 영국은 태평천국과 맞서 싸우고 있는 청조를 대대적으로 지원하면서 태평천국의 난은 점점 진압이 되었습니다. 영국과 프랑스 군대가 물러가자 공친왕은 주청으로 황제의 귀환을 요청합니다. 그러나 상심에 빠진 함풍제는 피서 산장에서 돌아오지 않았고 점점 주색에 빠지고 아편에 젖어들더니 다음 해인 천팔백육십일 년 서른 살의 나이에 피서 산장에서 병사하였습니다. 그리고 함풍제는 하나뿐인 어린 아들과 청나라를 멸망케 하는 시대의 악녀인 서태후라 불리는 젊은 처 예허 나라씨를 남겼습니다.